안녕하세요. 또라미네 유튜브의 진또라미입니다. 오늘은 어, 지금 제가 어, 뭘 보여드릴 거냐면요. 제가 어, 지금 스킨을 보시다시피 좀비고등학교 오, 육 권을 샀어요. 근데 하지만 이걸 산 날이 어제였거든요. 어제였거든요. 아니 근데 진짜 어이가 없는 게 <laughs> 어, 산 날 당시에 칠 권이 출시가 됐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좀 어이가 없는 것 같은데 스킨이 이쁘잖아요. 지금 일단 제가 무제한이 없었는데, 일단 무제한 남동진 유유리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무제한이 윤세아가 한 명 더 생겼어요. 그리고 좀비 스킨을 보시면 짠! 황금 눈 없는 좀비와 드럼통 좀비 무제한이 생겼어요. 액션, 이게 나옹이랑 지금 얘는 어흥이랑 있는데 이거는 무제한이 아니라서 안 살 거고요. 스핀이 있는데 제가 또 옵션 큐브를 깐 다음에 이건 살 거고요. 일단 이거는 이제 몇 분 남은 거. 쭌쭌쭌쭌 쭌쭌 쭌쭌. 네, 이렇게 했고요. 이 여기는 이걸 사는 분들이 있을까요, 근데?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 이제 게임을 즐겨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이제 뭘 할까요? 경도 한 판 갈까요? 아니, 아. 자, 구, 자, 일단 공개방 팀모드 경도가 두 개 있네요. 네, 갈 때, 시작할 때까지 잠깐 멈출게요. 네, 지금 여기 시작을 하, 할 거예요, 이제. 음, 근데 두 분 있을 때 이렇게 해놨는지.
자, 일단 지금 제 목표는 이게 아니고 난 A조 부시로 가야 되니까 일단 A쇼를 부셨습니다. 제 이제 위로 올라가 주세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위로 올라가면 잠깐만, 어떻게, 잠깐만. 그래, 여기다. 안 돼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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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경비원님? 아. 갑시다. 아, 이런. 아, 아, 졌다. 아, 괜찮아요. 이제 좀비 진영으로 쓰겠습니다. 오이. 전 여기서 지키고 있을게요. 아, 아, 구. 구렙. 저는 구출하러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. 네, 지금. 자, 왔다, 왔다, 왔다. 저, 저, 잠깐만. 저 녀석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. 쇼이, 자, 이겼다. 자, 이제 인간 진영으로. 자, 저는 위로 올라간 다음에 옆으로 빠져서 일로 올라간 다음에 일로 일로 들어가서 일로 들어가서 일로 들어가서 옆으로 턴을 해줘요. 그 다음에 일로 들어가서 스위치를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자리를 제가 또 크리티컬 강화를 했어요. 제 남은 스위치 한 개. B. 비조개 어딨지? 비조가, 잠깐만. 잠깐, 비조가, 어, 구출하는 대로 안 가요. 비조, 아, 저기 밑에 있지. 나갈게요. 그래서 비조를 옆으로, 카페테리아 옆으로 가서 비조로 안 망할.
어떻게 가, 어디로 갈까요? 잠깐만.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. 그러면 구출하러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. 네, 됐어요. 이제 얼른 나갈 되는데, 일단, 안 돼. 저 일로 가면 안 된다고요, 저. 잠깐만, 일로 가면 안 되지. 이제 비조 스위치를, 잠깐만, 비조가 여기 있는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이 사람들 설마 그 비조 나가는 구멍을. 에이, 자, 가자. 비조, 아, 다 뭐죠?
걍 독진하세요.
뭐죠, 여러분? 아. 아. 이제 옆으로 빠져서 밑으로 내려갖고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아, 내가 부셨으면 좋겠다 하는데. 잠깐만, 지금 저분이 내려갔으니까 저는 이제 출구를 막고 있어야겠죠. 그러니까 이런데. 가셈! 가라니까 왜 안 가, 감기야. 그럼 내가 가지 뭐. 가라고요. 어, 근데 이게 귀엽지 않나요? 드럼통? 아, 됐습니다. 이제, 이제 한 명, 한 분, 한 분. 못 잡는데, 여기 있으면. 난 간다. 아니, 여기 있으면 잡을 수 있는데.
왜? 잠깐만, 저, 저, 저분 호랑이? 호랑아. 지금 이러면 오고 있잖아요. 지금 A, B조를 가야 되니까 일단 B조로. 아, 이겼다. 네, 그러면 오늘 여기서 끊도록 할게요. 안녕.